좁은 골목길까지 오고 다니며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는 서울 마을버스들이 최근 운행 횟수를 줄줄이 줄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수익이 반토막 나면서 감축 운행을 하는 건데 주민들의 불편은 알지만 재정난에 운전기사 월급도 제대로 못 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배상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을버스가 골목길을 분주히 달립니다. 마을버스 앞에는 더 이상 운행이 어렵다는 문구의 플랜카드가 내걸었습니다. 마을버스 배차 간격이 늘어나면서 주민들의 불편이 커졌습니다.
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까지 기다려본 것 같아요. 마을버스도 많이 없어서 혼자 집으로 <laughs> 걸어가거나 했던 것 같아요.
이 마을버스 업체는 지난 구월부터 운행 횟수를 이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가 지속되면서 사십 퍼센트가량 줄어든 수익이 회복될 기미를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감찰을 하기 위해서 시민들이 교통 불편을 다, 다가올 겁니다. 다 번째는 또 회사도 고사되어 가서 이 상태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으므로.
버스 운행 횟수가 줄어들면서 운전기사들은 일자리를 잃을까 걱정입니다.
열 대 돌리던 걸 다섯 대만 돌린다 이렇게 하면은 그럼 다섯 명은 어디 가요? 그, 그 사람들은 그러면 또 어떻게 해? 그래서.
서울의 마을버스 업체 백삼십구 곳 대부분이 비슷한 상황. 수익이 줄다 보니 운전기사 월급 주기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지난 구월 삼십 퍼센트 수준이던 임금 체불 업체는 지난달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마을버스 운송조합은 재정 지원과 요금 인상, 통합 환승 시스템에서 제외해달라고 서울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당장 지원을 늘리기 어렵다는 입장이어서 마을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불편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티비조선 배성윤입니다.